아, 나 이걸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지? <laughs> 귤. 아, 좋아. 아, 못 먹겠어.
그 속담에 그런 속담이 있어요. 최애가 귤 까먹는 것만 봐도 행복하다. 라는 속담이 있어요. 그쵸? 네, 그래서 아마 신청해 주신 것 같습니다.
와, 근데 이거 준비한 분 누군지 모르겠는데 귤 농사 잘 됐나? 되게 맛있다. 하나 더 먹을게요. 저는 요 정도 사이즈의 귤은 사실 어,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넣거나 아니면 반을 쪼개서 두 번에 나눠 먹어요. 귤을 먹으니까 입에서 침이 고이면서 어, 마이크에 대고 있는데 그 에이에스엠알인가? 그런, 그런 거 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, 자, 또 하나 먹을게요. 한, 한 번 하는 게 힘들구나. 두 번째는 또 할만하네. 또 할게요. 근데 이걸 까고 있는 이 상황이 굉장히 민망한 거 알죠? 어. 귤 드시고 싶으신 분? 제가 먹을게요. 아, 근데 귤이 또 많아요.
네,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.
이걸 다 먹으라고?
아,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
음.